안녕하세요. 보상과배상티비 교통사고 보험 전문 변호사 전경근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댓글이나 전화 상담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인데요. 자, 골절이 없는 교통사고로 이 주, 삼 주 진단을 받은 경우에 이게 어느 정도 합의금이 적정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명확하게 해두고 싶은 건요, 합의금은 이 정해진 금액이 없다는 점입니다. 왜냐하면 같은 똑같은 이 주 진단인데도 사고의 규모나 피해자의 치료기간, 또 소득 수준, 과실 비율에 따라서 이 합의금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. 그래도 가장 정답에 가까운 답변만 드리자면 평범한 이, 삼 주 진단이라면 약 백이십만 원에서 뭐 이백오십만 원 요 사이 정도가 현실입니다. 이 기준은 월급 한 삼백만 원 정도의 평범한 직장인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요. 입원은 사고 초기 한 이, 삼 일 정도 했고, 또 통원 치료 중에 보험회사와 합의한다면 보통 이 정도 금액을 제시하면서 피해자와 합의를 마무리하는 추세입니다. 자, 그런데 이러한 합의 금액은 탄력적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어떻게 이 보험회사 직원과 협상하느냐에 따라서 금액이 어느 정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는요, 위자료, 휴업손해, 통원치료 교통비, 향후치료비 뭐 이런 항목들을 기초로 해서 이렇게 합의금이 하나하나 산출된다고 보시면 되는데, 당연히 고소득자의 경우에는 입원을 해서 일을 못하게 되면 월급이 이렇게 낮은 사람보다는 더 많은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만큼 합의금은 높아져야 되겠죠. 하지만 요거는요, 이, 삼 주 입원을 그대로 한 경우에 해당하고, 또 만약 이, 삼 일만 입원했다면 뭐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. 물론 단순 염좌가 아니라 이 디스크 진단도 있고 뭐 사고 규모가 의학적으로 영향이 아예 인정이 될 정도로 큰 규모였다면 한시적인 이 후유장애 주장을 해서 더 많이 받을 수는 있지만, 그냥 일반 염좌 진단이라고 하면 크게 달라지지는 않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다 같은 이 주, 삼 주 진단이라고 해서 비슷한 금액으로 합의되는 것은 아닙니다. 뭐 과실 부분이 있다면 그 과실 부분만큼은 합의금에서 빠지고요. 입원했다면 병원비에서 과실 부분도 합의금에서 공제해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합의금보다는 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요즘은 이 보험회사 표준약관 변경 이후에 이런 이, 삼 주 진단의 사고 합의금이 예전에 비해서 좀 적어졌다, 이런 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병원 치료기간도 줄어들고요. 또 경상환자는 진단서를 계속 발급해서 제출해야만 치료가 가능하니까 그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이런 이유들 때문에 소극적으로 치료를 받다 보니까 합의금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적어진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는 이러한 환경에 적응해서 대응해야 합니다. 자, 소득에 맞춰서 일단 정리를 해드리면, 자, 월급 삼백오십만 원 전후 이렇게 일반적인 직장인 기준에서 약 백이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사이, 여기에서 앞에서 설명드린 과실, 입원 기간, 사고 규모 등을 다 생각해보고 보험사와 이렇게 금액 조정을 해서 합의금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똑같은 조건의 사고인데 연봉이 뭐 칠천, 팔천, 이렇게 이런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한다면 합의 금액도 좀 더 올려서 협상해야 되겠죠. 결국 이, 삼 주 진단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 적은 금액을 받아야 하는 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시고요. 여러분의 이 소득 수준, 그 다음에 치료 과정, 사고 상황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고려해서 적정한 합의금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